제가 청년으로서
예, 잠깐 우리 박수 한번 치십시다, 대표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문화예술 특위가 지금 전체 29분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12분이 주로 경기도권에서 많이 오셨고 그다음에 광주에서 오시고 이렇게 해서 12분이 오늘 임명장을 받으시게 돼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으면은 특위는 오래전에 구성을 했습니다. 각계 의원들의 추천을 받아서 대표성을 가지신 분들이 구성이 돼 있고 이제 임명장을 이렇게 오늘자 수여하게 된 것을 그동안에 당이 얼마나 바빴는지 이해가 되시죠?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하고 있는 아까 말한 K 뉴딜, K 뉴딜이 그린 뉴딜, 또 디지털 뉴딜, 사회 안전망, 그 다음에 지방 뉴딜이 이렇게 있는데 좀 아쉬운 것이 문화 뉴딜입니다. 문화라는 큰 우산 속에서 이 뉴딜 정책에 가야 되고 또 아니면은 기둥을 하나 더 세워서 문화 뉴딜로 가는 것도 방법인데 지금 저희들이 이제 노력은 하고 있고 이것은 앞으로 이 차기 정부는 문화 대국을 지향하는 국민이 행복한 국가, 그렇게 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 당의 지금 현재 당대표이신 이낙연 대표님께서 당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되신다면은 누구보다도 문화대국을 만들고 행복국가를 만드는데 가장 식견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제 말에 동의를 하시면 박수를 한번. 그래서 오늘 문화예술 특위는 구성돼서 임명만 된 게 아니라 앞으로 많은 단톡방을 통해서 서로 대화하고 소통해서 지역의 문화예술 또 국가 전체의 문화예술을 진작시키는데 우리 부위원장님들이 그 역할을 해주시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 선에서 해결 못하는 건 대표님께 말씀을 드려서 전체 문화예술을 키워나가는데 그 역할을 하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지금 이제 당대표 임기가 3월 9일까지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른 특위는 그냥 대리 전수하고 말하는데 날짜가 늘어지더라도 문화예술 특위에는 특별 대우를 해야 된다 해서 오늘 이렇게 오신 분들은 직접 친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당대표 생활을 하신 지가 한 7개월 동안에 진짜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만은 이럴 때. 특히 87년 민주화 이래로 가장 많은 법안이 이번에 이 7개월 사이에 당대표로 있으시면서 이루어졌어요. 개혁법안, 민생법안, 공정경제 3법, 그 다음에 역사를 바로 세우는 제주 4.3법, 또 문화예술을 키우는 아시아문화도시 특별법, 이런 등등 말할 수 없는 법안들이 통과됐고, 무엇보다도 참 코로나 위기에 4차 재난지원금 이번에 냈던 것이 정부에서 좀 재정 때문에 반대가 많아서 강하게 주창을 하셔서 19조 5천억입니다. 두텁게 정말 그동안에 보상 못 받으신 분들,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가급적이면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그 19조 5천억으로 해서 그 추경을 지금 다음 주부터 아주 급하게 돌아갑니다. 그것이 정세균 총리도 당정협의회에서 그 말씀을 하셨더만요. 이번에 추경은 19조 5천억은 이낙연 표다. 이렇게 이제 이낙연 대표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민생을 챙기고 또 우리가 행복국가로 가기 위한 이 문화를 키우는데 앞으로 크게 우리 이낙연 대표가 하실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엊그제 우리 윤여정 선생님이 몇 개
미나리.
조연상 노미네이트가 46개인가요? 아유, 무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상을 받으실 예정인 모양이던데요.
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윤여정 선생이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미나리가 골든글로브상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 사실상 작품상인데, 최우수 작품상인데 언어의 50% 이상을 영어를 써야만 작품상을 주는데 50%가 안 됐다는 거죠.
네.
이상한 그 제약이 있었는데요. 백범 선생님의 꿈이 이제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백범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정 가지고 싶은 것은, 내가 한없이 갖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꿈이다 그랬는데 정말로 우리가 이제 문화 강국으로 올라선 것 같아요. 미나리가 그러했고 기생충은 세계 영화제를 완전히 석권했죠. 그랜드슬램을 달성할 정도가 됐고 BTS는 이젠 이념도 뛰어넘고 국경도 뛰어넘어서 세계의 청춘들에게 거의 공용어가 되다시피 한 게 BTS인데요. 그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참 대단히 놀라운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영토라고 말하잖아요. 헌법상의 영토는 우리가 이 군을 통해서 지켜야 하는 영토인데요. 우리 헌법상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 헌법 3조입니까? 예. 그런데 BTS 영토는 어디까지죠? 네. 한반도와 부속도서를 훨씬 뛰어넘은 지 오래됐죠.
예.
똑같이 우리가 영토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달라요. 우리가 한반도와 부속도서를 영토라고 할 때는 territory 이지요. 그런데 BTS 영토는 세계에 뻗어 있다라고 할 때는 프론티어라고 부릅니다. 우리 국내 업체가 만든 스마트폰의 영토도 아마 BTS보다는 조금 좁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거의 세계로 가 있죠. 우리 국내에서 만든 코로나19 진단 시약의 영토는 165개국 이렇게 돼 있죠. 한국의 문화가 이제 그 영토를 세계로 넓혔다. 백범 선생께서는 꿈을 꾸셨는지 모르지만 그 후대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시기에 우리 당에서 문화예술특위를 만들고 아주 열정적이신 이병훈 의원이 특위위원장을 맡으셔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앞으로는 우리 세대에 이루었던 것보다 훨씬 더 넓은 문화 영토를 우리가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일본에 대해서 우리 대중문화 시장을 개방했을 때 반대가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 반대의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우리 대중문화가 짓밟힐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결과는 반대가 됐죠. 우리 대중문화가 오히려 더 세계로 뻗어나가고요. 일본의 대중문화가 오히려 위축되는, 우리 때문에 위축된 것은 아닐 겁니다만 위축되는 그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얼마나 노심초사하면서 그 결단을 하셨을까. 그게 2단계인가 3단계로 나눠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개방을 하거든요. 근데 보기 좋게 성공을 했고, 우리 문화예술인들께서 그만한 역량을 가지고 그 위기를 아주 슬기롭게 우리의 기회로 만들었다. 그 점에 대해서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 특위가 여러분 스스로가 문화예술 활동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누군가의 활동을 도울 수도 있겠죠. 그 무엇이든 간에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정당히 하는 일이니까 맨 표나 얻는 일이다가 아니라 대단히 향기로운 먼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이제 내일이면 이병훈 의원이 이낙연표 추경이라고 소개했던 그 추경이 국회로 넘어옵니다. 19조 5천억으로 편성이 됐는데 국회에서 심의하기에 따라서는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보이네요. 요컨대 이제까지는 제도의 보호망에 들어오지 않았던 이른바 사각지대에 놓였던 분들을 이번에 많이 찾아내서 제도의 벽을 뛰어넘어서 어떻게든 도와드릴 방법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찾아낸 것이 690만 명, 3차 재난지원금 대상보다 200만 명 정도가 늘었습니다. 찾으니까 찾아진 거죠. 그 가운데는 문화예술인들도 포함이 됩니다. 이번에 처음입니다. 잘 아실 거예요. 특히 공연예술이 이번에 아주 괴멸적인 타격을 받았지 않습니까? 연극, 소극장, 영화관, 이런 쪽이 많이 타격을 받았고요. 심지어는 이제 화랑가도 타격을 많이 받았죠. 그런 쪽에 그 대상자를 어떻게 골라내느냐 하는 것이 이제 행정의 기술인데 찾아내 가지고 어떻게든 이번에 지원을 드리자 해서 이번 지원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 일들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직접 문화예술에 참여하고 창작을 하지 않더라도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라남도 영암군 군서면에 보면 군립미술관이 하나 있어요. 그 미술관은 재일동포 한 분이 기부한 돈으로 지어졌고 거기에 소장되어 있는 작품 거의 전부가 바로 그분이 기부하신 작품입니다. 그런데 좁은 공간에 소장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창고에 마구 쌓아놓고 이랬거든요. 양장점을 가도 이렇게 쇼윈도에 한 벌이 딱 걸려있고 옆에 아무것도 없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보이는데 차곡차곡 쌓아서 창고에 더 넣어두면 고급으로 안 느껴지잖아요. 이 작품도 그래요. 바로 그것을 안타까워했던 사람들이 요구를 해서 그 옆에 똑같은 건물을 또 하나 지어가지고 이제 미술관이 두 개로 됐거든요. 근데 그걸 기부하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 재일동포 2세인데요.
원래 꿈이 화가가 되는 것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한사코 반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원래 그 철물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돈을 버신 분인데 이 그림 그려가지고는 너 딱 굶어 죽기 딱 좋으니 쓸데없는 생각 말고 애비 가게나 도와라. 그래가지고 그 아버님의 가게를 도와서 돈을 많이 벌었죠. 그런데 돈이 수입이 생길 때마다 무명 작가들 작품을 사들였어요. 사서 그 무명 작가들에게는 생활비를 대주고 그 작품은 당신이 보관하고 그렇게 해서 모아지는 것이 지금 영암 군립미술관이 됐거든요. 예, 그런 방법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고호가 예술가였지만 고호가 예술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동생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고호가 돼도 좋지만 고호의 동생이 돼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라는 문화정책을 가지고 있으면 문화는 커가게 돼 있습니다. 모두 모르는 사람들이 간섭하는 통에 사람들이 싫어하지, 지원하면서 간섭하지 않고, 이 물끄러미 물끄러미 사랑한다는 말이 옛날 노벨상을 받은 남미의 시인의 시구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런 자세로 문화예술 정책을 가져가면 우리 한국인의 역량으로 볼 때 문화예술이 더 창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